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스킨답서스 이걸 초보자님들에게 걱정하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거, 초보자 처음 이거 화초 키워보지 아니하는 분들도 용기 내서 이거 한번 해보라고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이게, 이게 한 두 달 정도 됐어요. 두 달 정도. 원, 원 화초는 스킨답서스 여기 이거에 야가 엄이에요. 야가 엄이고 야한테서 음, 이 척척 늘어지는 거 너무 감당이 안 되니까 음, 이 항아리에다 심어줬어요. 항아리에다 이렇게 음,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척척 추리 마냥 이렇게 늘어졌어요. 이렇게도 늘어지고 여기도 이렇게 늘어지고 추리처럼 예쁘죠? 추리처럼. 근데 이것을 어떻게 키우냐 하면 항아리 어, 물구멍이 없어요. 빠져나갈 물구멍이 없어요. 그런 데다 키우는 거예요. 그런 데다 키우는데 이걸 어떻게 키우냐면 여기서 자르다가 여기다 심고 여기다 심는데 이건 물이 물하고 흙하고 반반이에요. 물이 말하자면 죽처럼, 말하자면 이게 흙꽂이 물꽂이, 흙꽂이라고도 해도 되고 물꽂이라고도 해, 할 수 있을 정도로 물을 많이 부었어요. 물이 새나가지 아니하고 영양분도 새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흥건하게 물을 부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원 가지, 이게 어머니지요. 여기서 여기서 축축 늘어지는 건 여기 또 이렇게 늘어졌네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 더 늘어지면 더 늘어지는 거 있으면 또 항아리나 어디다 해서 누구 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모 심듯이 모 심듯이 이렇게 꾹꾹 꽂아 놓는 거예요. 항아리에다가. 예. 이게 물 얼마나 많이 했느냐 하면, 예, 보세요.
여기도 물이 흥건해요. 물이. 그런데 얘가 물을 좋아하는가 봐요. 그리고 이거 어메는 물에다 안, 물이 밑에 물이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음, 그 야도 잘 자라. 야도. 뭐 이게 들어서 가벼우면은 물을 줘요. 흠뻑 줘요. 그리고 여기서 척척 쳐지는 건 어, 가위로 잘라가지고 여기다 꽂아 놓는 거예요. 물을 그냥, 그냥 물반 흙반 막 죽처럼 해가지고 이랬는데 이게 두 달이 지났는데도 보세요. 물에 두 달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이거 이걸 잘라갖고 또 어디다 심어야 되는지 고민 중에 있어요. 응? 이건 너무 자라서 이 겨울에 겨울에는 물을 안 주고 겨울을 날까, 아니면 물을 주고 겨울에 날까. 물이 오래되면 이게 물이 끄득끄득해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걸 계속 물을 촉촉하게 죽처럼 줘야 되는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춥지 않으면 얼지만 않으면 얘가 잘 자랄 것 같아요. 누구를 잘라서 이 원하는 분이 있으면 이거 잘라서 줘봐야 되겠어요. 요만큼 잘라가지고 요만큼 잘라갖고 꽂아놓으면 얘는 그냥 그냥 또 번식하니까. 예. 항아리다 하는 것이 영양분이 빠져나가지도 아니하고 이 항아리가 숨을 쉬니까 어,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어, 보세요. 야도 야도 작년에 작년에 한 일 년쯤 됐나 소복하게 있는 거 예쁜 거 사왔는데 세브란스 병원에 병문안 가서 보니까 복도에 이것이 많이 이런 화분만 일률적으로 착 났더라고요. 그래서 보기 좋아서 녹색 중에 꽃 역할을 하겠구나 해서 이걸 사왔는데 그냥 자기 구실을 못하고 이파리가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항아리에다 옮겨줬어요. 이거 항아리에다. 항아리에다 옮겨주고 이게 물을 흥건히 잘박잘박하게 줬더니 많이, 예, 끄덕끄덕해졌네. 물이 많이 줄었어요. 응. 예, 물을 많이 먹어요. 그리고 물이 빠져나가지 않아. 얘는 항아리에다 해서. 그랬더니 이게 이제 제 자리를 잡았어요. 이사온이라고 시달리고 또 이전에 살던 집이 좀 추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방에서 실내에서 이제 키우려고, 음, 제 방 한켠에 이렇게 놨는데, 어, 잘 자라요. 야도 항아리다 해놨더니 잘 자라고. 저는 이제 항아리다가 이제 다 옮길 옮길 예정이에요. 어, 이거, 이거 이제 몇 개가 있는데, 어, 뭐, 이 식물도 보세요. 예, 마르면 이거 참 초보자들도 잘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어, 야도 이렇게 수정 재배도 잘 자라요. 얘도 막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어, 실내에서 키우는데, 음, 여러분 수정 재배 하듯이 이걸 한번 해보세요. 그, 어, 그러면 그 가습기 역할도 할 것 같아요. 얘가. 왜, 왜냐면 항아리에다가 하면은 항아리에 물을 흥건하게 부으면 어, 이 건, 이 집안 그 공기가 가습 역할 하는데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아리 위에다가 항아리 위에다가 항아리에다가 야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놨어요. 예. 보기 좋지요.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실망 안 하실 거예요. 어, 이왕이면은 그 항아리에다가 어, 리치 소일이라고 하는 흙이 있어요. 특허받은 흙. 인터넷에 치면은 나와요. 어, 리치 소일이라고 하는 흙을 주문해서 마사토하고 섞어도 되지만 나는 마사토 섞지 않고 흙만, 예, 그냥 일반 흙만 있어요. 항아리에. 항아리에. 그리고 물을 웅덩이 그냥 잘박잘박 하도록 어, 죽마냥 부어준 거. 그런데도 이 스킨답서스는 아주 이렇게 잘 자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소개해 드렸으니까 이거 실패함이 없어요. 제가 두 달, 두 달 됐어요. 두 달 좀 넘었나? 두 달 됐나? 항아리다 물 구멍이 없는 항아리다 한번 해보세요. 숨 쉬는 거라 모르는 분들은 항아리에다가 어떻게 좀 물을 저렇게 하느냐고 깜짝 놀라는 분이 있어요. 비웃는 분이 있어요. 근데 내가 해보니까 이 스킨답서스는 아주 어, 좋아해요. 음, 그리고 행운목도 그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행운목도. 어, 그리고 이제 저기 그 뭐야 금은화, 금은화 돈나무라고 그러죠. 금은화 걔도 물을 흥건히 부어놨는데 어, 한 달, 두 달 겨울 내 어떻게 저 제가 견디고 있는지 그거 어, 물이 많으면 제가 안 좋아한다고 하는데 어, 그거 소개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금은화도 응, 물꽂이 해서 물이 홍동하게 해서 겨울을 잘 날 수 있는 건지 그거 실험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예, 건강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